220번. 자, 요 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계수가 모두 정수인 1차식 계수를 이렇게 주어졌거든요. 예를 들어 n00는 0이다 라고 줬는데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이 식을 보면요. 자, 잘 봐봐. 요거 보면은 계수들이 이렇게 대칭을 이루죠. 그쵸? 얘는 이걸 대칭식이지, 그치? 대칭식이기 때문에 자, 요거를 x제곱으로 제가 묶어볼게요. X제곱으로 묶어버리면은 x제곱 플러스에다가 x제곱분의 1 플러스 2a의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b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자, 요거 인수분해 해버리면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2는 일단 저 멀리 보내버리고 얘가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식이. 아, 그렇다면 얘는 x제곱에다가 x 플러스 x분 1의 제곱에 플러스 2a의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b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x 플러스 x분의 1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t로 치환을 할게요. 요걸 t로 치환을 해버리면은 x제곱에다가 t제곱 플러스죠. t제곱 플러스 2at 플러스 b 마이너스 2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상황에서 제가 식을 한번 세워볼 거거든요. 요 상황에서 식을 세워본다면은 이제 요거 대입을 좀 해볼게요. 자, 이제 기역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기역 n에다가 2,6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얘는 x제곱에다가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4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얘가 x제곱에다가 x 플러스 요거 사실 인수분해가 되죠. 요거 인수분해를 해버리면요, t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 말은 x제곱에다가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2의 제곱인 거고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요거의 전체 제곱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또 인수분해를 해버리면은 얘는 x 플러스 1의 4제곱이다 라는 식이 나옵니다. X 플러스 1 계수가 모두 정수죠. 그렇죠? 아, 그러면 a 개수 보면 아, 얘는 n 2,6은 4개다 라는 걸 볼 수 있죠. 자, 니은 보겠습니다. 아, 니은이란다. 요거 한번 해봐야죠. 얘 같은 경우에는 a가 0이고 b는 1, 마이너스 1 되거든요. N에다가 0, 마이너스 2를 구해보라고 한다면은 x제곱에다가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인 거지, 그치? 그럼 x제곱에 t 플러스 2에다가 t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 보시면요, 자, 얘는 x제곱에다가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2 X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2다라는 거지. 그럼 각각의 x들끼리 곱해버리면요, 얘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된다라는 거지. 그렇다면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1 제곱이다라는 이야기인 거고, 얘도 계수가 모두 정수인 1차식의 계수 4개잖아요. 그래가지고 얘 볼 수 있는 건 n의 0, 마이너스 2는 4다라는 거지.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은 8이 돼요. 그래서 기역은 틀린 보기가 됩니다. 니은 한번 해볼게요. 니은 같은 경우에 nk, 2는 2라는 걸 만족시키는 실수 k 값은 두 개다라고 줬는데, 자, 일단 니은 상황을 한번 볼게요. 니은에서 nk, 2는 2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계수와 정수의 1차식이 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두 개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럼 보세요. <clears throat> X제곱에다가 t제곱 플러스 2kt에다가 이게 2죠. b자리가 2인 거니까 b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0 되지. 그럼 요거죠, 그쵸? 그러면 얘 x제곱에다가 t, t 플러스 2k다 라는 거고, 얘는 x제곱에 x 플러스 x분의 1에다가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2k다 라는 거지. 그러면 x들끼리 각각에 집어넣어 주시면요, x제곱 플러스 1에다가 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1이다 라는 거지. 그러면은 이 x제곱 플러스 1은요, 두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안 된단 말이야. 얘는 1차식으로 인수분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1차식이 나올 수 있으면 단순히 얘밖에 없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 그러려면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될 수 있는 거는요, 얘 x 플러스 1의 제곱이라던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 요거밖에 없거든요. 자, 판별식이 0이다라는 거 이용하면은 k가 될 수 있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1, 얘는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는 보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귿을 보시면요, b는 a제곱 플러스 2라고 줬거든. 자, 요거 b는 a제곱 플러스 2래. 그럼 얘는 4라는 걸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a 값의 곱을 물었단 말이죠. 자, 그럼 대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기 x제곱에다가 t제곱 플러스 2at에다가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해주면요, 자, 얘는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얘는 x제곱에다가 t 플러스 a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고, 자, 얘는 x제곱에다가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a 전체 제곱이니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얘가 4가 돼야 되거든요. 얘가 4가 되려면은 아까 우리 가 조건을 이용해 보시면, 가 조건이 한다. 우리 기역의 그 사례인 것처럼 얘가 4가 되려면요, 결국에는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얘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는 제로가 되는 거니까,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 얘네들끼리 곱해주면 마이너스 4, 디귿도 맞네요. 그럼 따라서 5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